백팔십 일 동안 이어진 김건희 특검이 오늘 수사를 마무리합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부인을 구속 기소했지만 검찰 봐주기 수사 의혹이나 양평 고속도로 의혹과 관련해서는 핵심 관계자를 불러내지 못했습니다. 심가은 기자입니다.
김건희 씨 관련 열여섯 개 의혹을 들고 출범한 특검은 헌정사상 최초로 전직 대통령 부인을 소환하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열한 시간 동안 진행된 첫 조사에서 김 씨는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특검이 서희건설에서 선물한 육천이백만 원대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 실물과 이봉관 회장의 자수서를 받아내면서 분위기는 반전됐습니다.
서희건설 측이 김건희 씨에게 교부하였다가 몇 년 뒤 돌려받아 보관 중이던 목걸이 진품 실물을 임의 제출받아 압수하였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을 이유로 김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고 곧이어 전직 대통령 부인이 구속 기소되는 유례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만 윤 전 대통령 부부에 대해 가장 형량이 높은 뇌물 혐의를 적용하는 데엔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 추가 수사는 경찰 국가수사본부의 몫이 됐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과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의혹의 핵심 인물로 추정됐던 원희룡 당시 국토부 장관은 소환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수사 봐주기 의혹을 받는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도 소환에 불응하자 경찰에 남은 수사를 넘기기로 했습니다. 특검은 내일 오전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김건희 특검을 마지막으로 삼 대 특검이 모두 마침표를 찍었고 내년 일월부턴 법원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다음 달엔 윤 전 대통령 부부에 대한 첫 선고도 예정돼 있습니다. 제이티비씨.